자, 참조기 제일 큰 사이즈예요. 이십삼 센티미터 속시알, 이군 이십사 속시알이 크네. 이놈은 이십이 센티미터, 이십삼 센티미터, 이십사 센티미터. 관광망조기예요. 크기 차이가 조금씩 있습니다. 그래서 엎어서 속시알입니다. 이십삼 센티미터 잡을게요. 자, 겉에 큰 거는 요 밑에 있는데 너무 조금 중간에서 큰 거 이십오 센티미터 나오네요. 이십오 센티미터. 가운데 한 줄씩 되는 거. 가운데 큰 것들은 이십오 센티미터, 육 센티미터 나와요. 참조기 백미입니다. 병어 삼 단 삼십 미예요. 삼 단 샘플로 빼놨습니다. 삼 단 병어. 병어 삼 단이에요. 썰어 드십시오. 이쁘게 담은 것 중에 작은 거, 부드러운 식감. 옆에는 삼십 미예요. 자, 여기는 삼십 미 병어. 끝에는 작고 가에 갈수록 큽니다. 이십 미를 안 뺐고 사십 미 안 뺐어요. 그리고 크고 작고 심해요. 여기 자, 여기 무난한 삼십 미. 뒤에는 요것도 삼십 미 사이즈인데 여러분 사십 미 아마 되겠네요. 한 네 마리 정도 작고 이 정도 크고 이 가에는 더 커요. 삼십 미 병어입니다. 병어 사십 미, 사십 미 병어예요. 살짝 얼려가지고 썰어 드십시오. 이쪽에 있는 거, 끝에 있는 거. 선도 좋은 편이고요. 사이즈도 무난합니다. 조금 작은 것도 껴있고 크기 차이는 조금씩 있어요. 병어 사십 미, 이놈은 좀 커 보이고 이놈들은 좀 작아 보이고. 병어 사십 미예요. 다시 이쁘게 담고 있습니다. 갑오징어 삼십 미입니다. 사이즈 고른 손바닥만 한 것들이에요. 삼십 마리 들었습니다. 엎었어요. 숙회로 드시고 돼지고기하고 같이 볶아 드시면 맛있습니다. 갑오징어예요. 자, 참돔 사 미, 뭐 상자가 오십오 센티미터예요. 오십오 센티미터 상자 거의 끝에까지 갑니다. 이런 놈은 넘어가고요. 오십오 센티미터 참돔 큰 사이즈 선어 횟감이에요. 아이고야, 아감이 안 벌어지네. 좀 더 좋습니다.
딱돔 삼십 미짜리 방어. 건도 좋고요. 육 킬로그램 나오네요. 손저울로 저보니까. 야, 이쪽은 민어 팔 미, 사 미, 사 미, 통치. 썰어 드시고 전지 드셔도 졸여 드셔도 말려 드셔도 좋고요. 민어입니다. 딱돔 삼십 미, 이십 미예요. 삼십 미, 삼십 미 딱돔 구워 먹으면 인기 있는 딱돔입니다. 자, 이십 미 제일 큰 거. 사이즈 더 좋네요. 삼십 미보단 당연히 좋죠. 몸통이 다 보이는 거였고 다 안 보이는 거 손바닥 한번 보여드릴게요. 이십 미 딱돔입니다. 이거는 삼십 미, 이십 미, 삼십 미 딱돔이에요.